얘들아, 안녕! 아, 오늘 선생님 완전 up돼 있어. 날씨가 너무 좋아. 이따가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돌아야 되겠어. 이 좋은 기운을 너희한테 보낸다. 받아라. 뿅! 선생님보다 더 즐거운 사람 있으면 얼른 보내주고 받을게. 뿅! 지금 요 이쁜이 둘이가 모종의 거래를 하고 있어. 야! 니 그 필통 너무 이쁘다. 뭐? 진짜? 나는 네가 들고 다니는 거울 있잖아, 그거. 그거 너무 좋던데. 어? 내 거울 그거? 나 그거 똑같은 거 두 개 있어서 하나는 필요 없는데. 뭐라고 진짜? 진작 좀 말하지. 그럼 네 거랑 내 거랑 바꿀까? 어? 그래도 돼? 좋아, 좋아. 그러면 일단 엄마한테 여쭤보고 우리 결정하자. 좋아, 좋아. 나도 어머니께 여쭤볼게. 득템! 모르는 소리. 사실은 내가 득템인데. 얘들아, 지금 얘네 뭐 한 거야? 그래, 물물 교환을 했지. 다른 말로 거래라고도 해요. 돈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필요한 물건끼리 서로 바꾸다가 돈이 생겨나고 또 시장이 생겨나면서 사람들은 이제 돈을 주고 물건을 사고 팔게 되었죠. 자, 내가 필요한 물건이 있다. 어떡하니? 그래, 시장이나 슈퍼마켓에 가서 사야죠. 그런데 만약 우리 동네 시장이나 슈퍼마켓에 내가 찾는 물건이 없어. 그럼 어떡해? 그러면 옆 동네나 다른 데를 가야 되겠지. 그런데 우리나라에 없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다른 나라까지 가야 되지. 꼭 필요한 거면. 이쯤 되면 이거는 개인과 개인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나라와 나라 사이의 문제가 되는 거야. 이렇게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물건을 사고 팔거나 교환하는 일을 무역이라고 해. 무역이라 하면 왜 컨테이너들 막 실은 커다란 배 본 적 있니? 그런 것처럼 눈에 보이는 물건을 거래하는 곳으로만 우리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이런 물건뿐만 아니라 의료 서비스, 왜 그 외국 사람들 우리나라 와서 수술도 받고 진료도 하고, 그지? 치료하고 가고 그런 거 알지?
이런 의료 서비스, 뭐 아니면 건축 설계, 뭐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기술도 무역의 대상이 된다는 거야. 우리나라보다 아직은 발전하지 않은 나라에 기계를 설치해주고 기술자까지 보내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방법을 가르쳐주고 이렇게 건물, 기계, 기술까지 몽땅 수출하는 거를 플랜트 수출이라고 해. 그리고 또 우리 스크랩 했던 거. 빅뱅이 지금 미국의 음원 차트에서 1, 2위, 루즈하고 베베, 그지? 이런 가수들이 공연하는 거, 이런 것도 만질 수는 없는 거지만 문화잖아. 이런 문화도 중요한 무역품 중에 하나라는 거야. 그러면 이런 무역은 도대체 언제부터 했나? 삼국시대에도, 이거 사회과부도 얘들아 88쪽. 삼국시대에도 서로 나라와 나라 사이에 뭘 주고받고 했던 그런 자료들이 있어요. 특히 통일신라 시대 때 요 청해진. 청해진 하면 떠오르는 인물. 그렇지, 장보고. 신라에서는 아주 천한 계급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당으로 흘러 들어가서 당에서 전쟁에서 공을 세웠는 거야. 장군까지 올라갔어. 그런데 다시 본국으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왔죠. 그래서 요 주변에 무역하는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하는 게 이 주변의 해적이었어. 막 뺏는 거야. 죽이고. 그래서 여기를 쫙 평정을 하신 거야. 그래서 여기를 안전한 바다로 만드셨어. 그러면서 당신도 교역을 하고. 또 고려시대의 벽란도. 여기 읽어볼래? 아라비아 송과의 무역항. 그렇지. 통일신라시대의 청해진과 이 고려의 벽란도는 무역항 이름이야. 무역항. 특히 이 벽란도에는 중국 상인뿐만 아니라 저 멀리 서역에서 지금 현재 왜 아랍 지역 있잖아. 그 아라비아 반도. 그 지방에 있는 상인들까지 몰려와서 인삼, 뭐 종이, 도자기, 비단 이런 물품들을 사고 팔았대. 자, 무역은 수출과 수입으로 이루어져. 우리의 것을 다른 나라에 팔면 뭐지? 그렇지, 수출. 사오면 수입. 맞아요. 그러면 우리 걸 팔았어? 수출했어? 그러면 물건을 파니까 돈을 받지? 그 돈은 무슨 돈으로 받을까? 우리나라 돈으로 받을까? 아니면 파는 그 나라 돈으로 받을까? 자, 수출과 수입에는 보통 우리가 달러를 써. 금도 쓰기는 하는데 미국 돈인 달러를 써요.
왜 그래? 예. 미국이 아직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워낙 큰 거야. 그래서 달러가, 미국의 돈인 달러가 세계 모든 나라에서 거의 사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무역을 할 때 미국 돈을 씁니다. 이런 돈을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기축통화라 해. 달러화 외에도 유럽연합의 유로화, 일본의 엔화도 기축통화로 쓰기도 하는데 자기 나라의 돈이 기축통화로 쓴다는 거는 뭘 의미하겠어? 그래, 그만큼 그 나라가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거야. 우리도 언제 우리 돈 기축통화로 써봐야 안 되겠나, 그지? 자, 이 책에서 있잖아. 2012년도 세계 수출 강대국에 당당히 우리나라가 7위를 하고 있어. 우리가 공부한 우리 경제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힘이 다 모아져서 이뤄낸 결과가 아니겠나. 자, 결론적으로 교과서 142쪽이야. 우리나라의 국제무역이 이만큼이라는 거지, 현재. 액수가 큰 나라만 지금 지도상에 표시되어 있는 거지 이것보다 더 많은 나라랑 무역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무역의 개념과 우리나라의 지금 무역 상황을 선생님이 얘기를 좀 했는데, 수업 시간에는 그렇담 이런 무역 이거 왜 할까? 에 대해서 친구들하고, 물론 눈치 빠른 사람은 지금 아, 요래서 요거 하는 거 맞는데 하는 생각할 거야. 그거를 구체적으로 친구들하고 한번 머리 맞대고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친구들, 선생님 자전거 타러 간다. 내일 봐.